진짜 가난하지만 행복하다. 희망이 없는데요, 진짜. 조금, 우리 집은 조금, 훨씬 낫네요. 조금 가난하지만. 우리 집은 비록 가난하지만 행복하다. 뭐 어쨌든, 선생님의 의도는 좀 이런 긍정적인, 뭐 희망적인 단어인데, 또 우리 철수가 손을 들고, 선생님 이번에 진짜 확실합니다! 진짜로? 예, 또 아버지가 가르쳐줬습니다! 좋다! 아버지가 또 술만 먹고 오면 이 세상 좋다! 애 앞에서 계속 이런 말을 계속. <laughs> 여러분, 절대 이러시면 안 되죠, 그렇죠? 왜? 우리 애들은 어른에게서 배운다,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, 그죠? 예. 물론 이 둘 다 되게 좀 흔한 유머 중에 하나 가지고 온 겁니다. 이 흔한 유머 속에 뭐가 숨어 있습니까? 이러한 어떤 부정적인 나의 말들은 그대로 남지 않고 내 주변에 우리 아이들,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. 예. 근데 문제는 이렇게 유머로 다 끝나면 좋을 텐데 이런 것들은 유머로 끝나지 않습니다. 우리 현실에서도 그대로 이어지죠. 이번에는 진짜 실험 결과입니다.